안녕하세요. 생활 속 톡톡 튀는 경제 방송 프로그램인 김태남의 궁즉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김태남의 궁즉통에서는 우리 애청자들의 경제적인 문제 함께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매일 날마다 나오는 경제 뉴스를 이제는 좀 제대로 해석해서 가정경제를 흑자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니까요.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계속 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송 주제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애청자들과 함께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부분 좀 해결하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서울건설기능학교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직장에서 잘렸거나 실직 상태에 놓여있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이러한 기술 그리고 기능을 배워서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될 만한 재취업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명예퇴직을 당하고 난 뒤에 어, 장사를 평생 모았던 목돈들을 털어서 예적금 통장들을 털어서 장사를 해서 오 년 지나면 대부분 망하는 게 지난 수십 년간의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것들을 행하지 않도록 이런 부분들 조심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요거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서울기능학교에서는요, 목공, 배관, 그리고 용접에 대한 강의 과정이 있습니다. 교육은 일 개월씩 최대 삼 개월까지 각각 수업을 들을 수가 있고요. 수업을 듣고 시험을 보고 자격도 딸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서울건설기능학교에서는 건설적 일을 소개해 주기도 합니다. 무료로 말이죠. 따라서 우리 애청자들, 우리 시민들 좋은 재취업 선택을 하시기 바라면서, 그리고 반드시 각 지역에 있는 건설노동조합 산하 어, 건설기능학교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의 경우에는 서울건설기능학교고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바로 방송 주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영국의 브렉시트 때문에 어, 굉장히 큰 혼란이 오고 있죠. 삼월 이십구일인가요? 그 이후에는 어, 큰 일이 날 것 같습니다. 해서 이렇게 브렉시트 혼돈 속에 내재되어 있는 유로존과 그리고 중국이 올해 글로벌 경제 리스크 중에 큰 한 축이라는 이야기를 어, 좀 말씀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한겨레신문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자 기사 내용 중에서 도움이 될 만한 부분 발췌해서 어, 해설하려고 합니다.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유로존 제조업 생산이 이천십삼 년 이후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이게 글로벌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제겠죠. 그래서 투자은행들이 예상을 하는 것이 유로존의 성장 모멘텀이 악화가 계속적으로 나타날 것 같다. 그래서 올해 이천십구 년 글로벌 경제가 모두 어려운데 유로존도 예외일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렉시트 혼돈을 겪고 있는 유럽 경제는요, 성장 모멘텀이 약화가 되면서 잠재 성장률 하방 압력이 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영국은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가짜 뉴스가 영국을 집어삼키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에서도 이러한 가짜 뉴스들이 지금 판을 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시민들, 건강한 상식이 있는 우리 시민들, 어, 이런 가짜 뉴스, 페이크 뉴스에 당하지 않도록, 어, 우리들, 어, 건강한 상식이 있는 우리들이 노력을 좀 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 그리고 유로존이 올해 이천십구 년 들어서 글로벌 경제에 큰 리스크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중국과 유럽은 한국과의 무역에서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그렇습니다. 중국은 우리의 뭐 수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투자 은행들은 그동안 일시적일 것으로 기대했던 유로존 성장 모멘텀 악화가 예상외로 지속이 되면서 올해 이천십구 년 유럽 성, 경제의 성장 전망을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지 데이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제조업 분야에서 어떤 부분이 나빠지고 있는지 알려면은, 어, 피엠아이 지수, 구매자 관리 지수를 알아야 되거든요. 자, 지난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유로존 제조업 구매관리 지수 피엠아이가요, 오십일 점 일로 이천십삼 년 칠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오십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괜찮습니다. 오십 밑으로 떨어지면, 어, 완전히 급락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추세가 낮아지기 때문에 위험이 대비해야 하는 신호를 지금 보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서 유럽 펀드가 있다면 매도하던가 또는 보수, 이제 유지하더라도 장기전에 대비해야 하는 부분이겠죠. 따라서 우리 애청자들 중에 유럽에 대한, 어, 투자 비중이 좀 있으시다 그러면, 어, 판단을 포트폴리오 안에 넣을 건지 아니면 유지할 때 어떻게 유지할 건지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관리 지수는요, 어, 뭐냐면은 신규 주문, 그리고 출하, 생산과 재고에 걸쳐서 제조업 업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그래서 제조업이 앞으로 어떻게, 어, 발전해 나갈 건지 그 상황을, 어, 어느 정도 현실감 있게 전해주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노무라증권 같은 경우는 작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제조업 구매관리지수가 최근 육 개월 평균에 견줘서 하락한 국가를 보면은 대부분 유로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관리지수는 정말 중요한 지표거든요. 제조업의 현실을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 기사에 나오면 잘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콩 상하이 은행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는 프랑스의 파리, 프랑스 파리의 노란조끼 시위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지만 유럽산 자동차에 대한 중국 시장 수요 둔화가 독일의 어떤 구매관리지수 하락에 주로 반영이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아, 독일이 새우는 아닙니다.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그런 말들이 있죠. 어, 미국과 중국 싸움에, 미국과 중국 싸움에 유럽도 터지고 한국은 덩달아 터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더 내수시장이 작기 때문에 우리는 더 심각합니다. 한국 자체에 이렇게 문제라기보다는 글로벌 파워게임의 타격을 한국은 받고 있는 거죠. 근데 한국의 내수시장이 탄탄하다면 걱정을 덜 하겠지만 오천만의 인구수로는 내수시장 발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남북, 북미 사이에 어떤 평화 무드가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한반도 전체가 하나의 시장이라면 약 한 팔천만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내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한반도 자체적으로 어, 어느 정도 살 희망이 있는 거죠. 따라서 북미 대화에서 제대로 이루어져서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이 맺어진다면 한반도는 그야말로 내수가 살아나서, 어, 제이의 도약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독일 통계청은요, 이, 지난해 이천십팔 년 독일 경제성장률 속보치가 전년 대비 일 점 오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에 이 점 이 퍼센트에 비해서 크게 둔화됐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 내 최저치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여파가 유럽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는 모양새고요. 게다가 미국만 홀로 경기가 좋은 상태에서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로 인해서 글로벌 시장에 문제가 생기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여기서 블룸버그는 독일 경제가 세계 경제 감속, 그리고 미중 무역 분쟁, 영국의 브렉시트 리스크에 직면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유로존의 주요한 나라의 산업생산 증가율도 기존 예상치를 크게 밑돌고 있으면서 하락을 대부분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산업생산 증가율을 보면은 독일은 전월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프랑스는 일 점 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어, 이탈리아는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스페인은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로존 지디피에 대한 순수출의 기여율이 작년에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에 그치고 올해 그리고 내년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정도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요 둔화로는, 어, 둔화로 인해서 유로존 수출이 대폭 줄어들 거라는 전망이고요. 자동차 관세도 유럽 경제에는 부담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영국도 브렉시트를 통해서 한판 벌리고 있는 거죠. 어, 미국의 무역확장법 제이백삼십이 조에 따른 수입산 자동차 조사에서 독일차의 십오 퍼센트, 영국차의 이십 퍼센트 관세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미국의 독불장군식 행보가 전 세계 그 글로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한국은 최근 방위비 분담을 크게 늘리라고 압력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 참 심각하죠. 미국으로 인해서. 어, 다만 유로존의 실업률은 좀 괜찮습니다. 최근에 칠 점 구 퍼센트로 유럽 재정위기 이전 십 년 평균치를 하회하는 등 고용지표는 지표는 나쁘지 않은데요. 그나마 다행인 부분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고용지표는, 어, 괜찮네요. 근데 그거 아세요? 한국의 고용지표는 고용지표 중에서 실업률이, 어, 사 퍼센트거든요. 근데 우리는 굉장히 힘들다고 그러죠. 근데 미국이 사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런데 미국의 경우에는 거의 완전 취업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정말 힘들게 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그 이상한, 이상한 지표예요. 같은 수치인데 한국은 힘들고 미국은 거의 완전 취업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니 말이죠. 이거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 통계상의 문제 있는 거 아닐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투자은행들은, 투자은행들은 투자와 소비 부진 요인을 반영해서 올해 이천십구 년 유로존 성장률 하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런던 경제연구기관인 캐피털 이코노믹스는 유로존의 올해 역내, 어, 성장률 전망치를요, 어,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낮췄고요. 이천이십 년 전망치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그리고 에이치에스비씨는 일 점 육에서 일 점 사, 노무라증권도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사로 내렸고요. 영국의 바클레이즈 같은 경우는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유럽과 중국이 올해 이천십구 년 글로벌 경제에서 주요한 리스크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의 최근 금융통화 의사록에서는요, 유로존 역내 경제는 예상보다 상황이 취약하면서 유동적이다. 따라서 경제 전망에 대한 확신을 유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우리나라에 쳐들어왔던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은요, 영국과 유럽연합이 브렉시트 합의 비준에 실패하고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no deal 브렉시트가 일어나면 유로존의 역내 실질 국내 총생산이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참 영국의 미친 짓이 세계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한국과 영국 또 다시 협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영국에 수출할 때 관세 문제가 불거져서 무역 수지의 문제가 발생할 것은 너무나 당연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총수출에서 유로존이 차지하는 비중은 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요. 자, 이렇게 유로존의 성장률이 낮아지면서 한국 무역에도 차질이 생길 것은 너무나 장염, 자명할 겁니다. 리스크를, 이러한 리스크를 미리 예상하고, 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비도 우리들은 충분히 해야 하고요. 국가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기업적인 측면에서요. 그리고 국내적으로는 부동산 가격 안정을 통해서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이 유지되거나 증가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동안 빚내서 대출받아서 집을 사다 보니 가처분 소득이 엄청 줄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가 줄다 보니 내수가 죽어서 자영업자들이 그렇게 힘들다고 난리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부동산 가격은 올라서 월세는 오른 거죠. 그러니까 월세가 오르다 보니까 건물주한테 월세 내다 보니 뭐 매출이 나와도 영업이익 생겨도 대부분 월세 지급하느라 힘든 거죠. 최저임금이 무슨 문제입니까? 지금 국내에 있는 노동자들이 가처분 소득이 없어요. 가처분 소득이 뭐냐? 쓸 돈이 없다는 얘기죠. 안타깝습니다. 결국은 국민들, 우리 국민들의 가처분 소득이 유지되거나 증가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되면 자영업자가 살아나는 계기가 되면서 내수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겁니다. 가정경제 측면에서는 일단 대출 원리금을 줄여가는 그런 작업인 디레버리징을 이천십구 년도에 진행하면서 위험관리를 통해서 안전한 저축과 투자를 이천십구 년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변동성이 너무 커요. 글로벌 시장 자체의 리스크가 많아, 많이 나타나는 한 해가 될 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상 예비자금도 충분히 만드는 그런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되셔야만 생존이 가능하다는 거 유념하시면서 이천십구 년 어, 출발하고 계신 거죠. 어, 저와 함께 이천십구 년 같이 제대로 한번 출발해 보셨으면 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애청자들께 도움이 될 만한 투자 아이템을 피피엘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죠. 평생소득, 평생 월급 만들 때 도움이 되는 투자 아이템입니다.
바로 매월 저작권료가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받는 미술작품 재테크가 그건데요. 문화생활도 좀 충분히 즐기면서, 우리 문화생활 잘 못 즐기잖아요. 수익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아이템입니다. 국내에 있는 아트센터를 통해서 직접 구입하기 때문에 합법적이면서 안전하고요. 투자의 최소 금액은 천만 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기간도 일 년이라 짧아서 부담이 없고요. 작품을 구입하면서 저작권이 넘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달 저작권료가 발생해서 추가 소득을 받게 되죠. 이로 인해서 노후생활의 보탬도 되고요. 재산 증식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어, 미술작품의 경우에는요, 실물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품 가격의 변동성으로 인해서 저작권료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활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분들이 계시거나 재무상담 문의하실 때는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김태남의 궁즉통에 가입하셔서 문의 남겨주시고요. 카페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하시고 반드시 우수회원을 요청해 주세요. 그러셔야만 국내 투자상품 소개란 들어가실 수가 있고 문의도 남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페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 남기실 때는 반드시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여기서도 연락처를 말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공일공 이칠삼이 공이삼삼입니다. 그리고 문의를 문자로 남기실 때는 성함과 현재 상황, 그리고 저축과 투자의 비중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양질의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주여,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알찬 내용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만 안녕.